이 정도 되면은 뭐 생대가 한 12kg, 10kg 이상은 무조건 나오거든요. 무조건 나오죠, 10kg. 네. 그럼 음. 100평에 400에서 500만원 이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100평에 400만원 잡고. 네. 등 올라갑니다. <웃음> <웃음> 뭐, 음. 24,000평이니까 답 나오네, 그죠? 네, 네. 네. 답은 나옵니다. 계산은 여기 들어가 있어, 계산은 밑에. <laughs> 어, 여이요 로또 로또 당첨금. 네, 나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 저는 경남 창녕에 마늘밭에 나와 있는데요. 이 마늘밭은 제가 3월 달에 방문한 마늘밭입니다. 자, 이곳은 농민이 농민을 위해 만든 그 비료, SM팜을 이용해서 마늘 농사를 지었는데 자, 얼마만큼 마늘이 잘 컸는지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때요말다 좋네요 와, 거기가 사지네 네 사지 사지 그냥 나오네요 멋있죠? <laughs> 나도 똑같애 <laughs> 다 똑같애 다 똑같애 <laughs> 지금 야이동인들이 이제 피땀 흘려서 <laughs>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뭐 <laughs> 네. <laughs> <laughs> 왔다. <우와. 웃음> 우와. 어, 9장. 9장. 아, 왔다. 아, 안에까지 8장. 아, 작년에 엽수가 대략 7장 정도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. 아, 그럼 올해 두개가더 나온 거예요? 네, 더 많이 나왔습니다. 야, 우리도 뭐. 그러가왜 이렇게 많습니까? 나도. <웃음> <웃음> 입 두께도 음. 그 상당히 두껍고. 겨울 잘 버티고 잘큰것 같습니다. 지금 오늘이 3월 18일이죠? 네, 네. 맞습니다. 3월 18일에 지금 부직포안 씌우고 작년에 음. 11월달에 파종을 하셔서 마늘 심으시다가 물가 부족해서 <웃음> <웃음> 제가 심을 것도 가지고 셨거든요다 빼서 왔습니다. 작년에는 테스트 사마 한번 써봤는데 네. 어 물고 이더라고요아 물고 이더라 네. 어떤 면에서 물고입니까? 어 일반 비료를 썼을 때는 지금 뚫러 매고 준비한다고 지금 허리가 부어지는데 이슈퍼농부 덕분에 이제 그런 걱정을 이제 안 합니다 이제 농민이 농민을 위해서 만든 그 비료 기막힙니다 네. 그 농민이 이농민입니다 네사습니다 네? 감사합니다 네. 슈퍼농부가 만든 SM판 비료를 이제 사용하시고 농민이 직접 써보시니까 네. 효과가 최고입니다 최고랍니다 예. 이 중에 완화성 비료가 네. 이런 게 없더라고요. 이제 차별화된 네. 게 이제 질소, 인산가리그 다음 뭐 고토, 붕소가 끝이지. 맞습니다. 이런 뭐 육대 미량 요소 이렇게 들어가는 뭐 음음음. 붕소 0.5, 아연 0.5, 철, 망강, 쿠리, 몰리부덴까지 들어가는 그 복합 비료가 없지야 돈을 주고 살려고 해도 <laughs> 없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제가 이제 저도 이런 성분들을 또 나중에 네. 장물한테 공급을 해주려고 그러면 또 옆면 살포를 음. 할 때가 제가 한번두번더 해야 되고 농사를 조금 어 쉽고 편하게 네. 지을 수 있으려고 이렇게 비료를 만든 거죠 제가 <laughs> 이 숲파도 <슈퍼도무김> 모임 덕분에 올해 <laughs> 아주 오해 농사를 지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<laughs> 질소가 22는 뭐 어떤 복합 비료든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요12 인산 10 자체가 어 초기 성장을 잘 한다 하는 이유가 어, 구형성 인산이 아니라 수용성 인산이 들어가 있어서 어, 물과 닿으면 녹아서 작물이 바로 빨아먹을 수 있는 수용성 인산 함유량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특히 이렇게 마늘 같은 농사를 지을 때는 구근류이기 때문에 그 가리가 염화가리가 아닌 황산가리가 사용이 많이 되면 어, 맛, 향, 색깔, 품질이 좋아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리가 1 0 또황산갈이랑염화갈이랑 같이 혼합이 되어 있구요. 아. 네. 그거 아셨어요? 몰랐습니다. 월달에 <laughs> <laughs> 비료가 도착해서 이렇게 조금 흘려놓은 비료인데, <laughs> 어, 지금 비를 맞고 이렇게 계속 했지만, 여기 색깔 자체가 조금 용출이 돼서 이렇게 껍질만 남은 게 있죠? 어, 껍질을 껍질을 그래. 네 껍질만 남았고, 지금 요거는 알이 차있, 요런 색깔들은 알이 차서 있잖아요. 그죠? 이런 비료들은 이제 녹아서 음. 나온 거죠. 이렇게까지 어... 아직 안 나온 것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캡슐 두께가 음. 조금 더 두꺼워서 조금 천천히 나오는 어... 초 저기 성장할 때 이거는 이제 나와서 벌써 이렇게 캡슐이 음. 6개가 터져서 아. 나온 거고요. 이거는 음. 이제 지금부터 음. 나올 음. 거고, 음. 네, 나올 음. 거고. 그 NK 비료라는 요소를 사용을 안 하시더라도 여기안 터져 있는 이런 비료들이 지금부터 <laughs> 이제 용출이돼서 나오기 때문에 위에다가 또 굳이 그 질소질 비료를 음, 음. 사용을 안 하셔도 농사가 어느 정도는 충분하게 지을 수. 있 있다는 물물 관리 하신다 지금 뭐 며칠째 잠못 주무셨어요? 어 지금 한 6일 정도 됐습니다. 6일. 하네요 <laughs> 6일 잠을 못 주무셨답니다 지금. 6일 동안 잠을 못주셨다는데왜잘못 주무셨습니까? 이 돈을 지킨다고요. 아 마늘. 네 맞습니다. 물 관리 하시느냐고. 네, 네 맞습니다. 관리하시냐고 지금 일하시는 분들은 집에 가시면 되지만 아, 이 농가들은 그 다음날 일하기 위해서 뭐 새벽까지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일반적인 아, 좋은 만들이 별로 없었어요, 그죠? 음. 오, 네 맞습니다. 상이 3% 안에 들어갑니다. 아, 역시 s m 팜 <laughs> 음. s m <laughs> 팜 해보시죠. 좋아요. 어 일단은 추비를 네. 한네번 다섯 번할 거를 네. 한 번에 끝냈고요. 그러면은 비료값 절약에 인건비 절약. 금이 저렇게 가족 여행 추가. 가족 여행 추가. <웃음> 그렇죠. <laughs> 여행 추가. 대박 마늘 고소득. <laughs> 요건 비밀인데. <laughs> 지금 얼마나 더 캐셔야 되는 거예요? 어 규모가 2만 4천 평 정도 파종했으니까 요 밭이 1만 4천 평입니다. 어... 음, 아직 1만 평더 남았습니다. 자만자도 배부를 것 같은데요? 정말 힘든데. 네. 기쁘죠 <laughs> 돈이 들어오면 <laughs> 행복합니다 이게 다돈 아이가 돈 그죠? <laughs> 돈 맞죠 <laughs> 돈이니더 돈 제가 100평에 s m 팜을 6포 100평에 6포를 줬구네 6포를 <laughs> 넣는데 어, 17,000원 그때 1 7 0 0 0원 했었죠 예, 네, 그때 싸게 했죠 네, 곱하기하면 한 8만원쯤 안되네 그죠? 네, 네. 8만원으로 평당 한 13kg 정도 수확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 되면 뭐 생대가 한 12kg, 10kg 이상은 무조건 나오거든요 무조건 나오죠 1 0 k g 네. 네, 그러면 100평에 400에서 500만원 얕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100평에 400만원 잡고 밀딩 네. 올라갑니다. <웃음> <웃음> 야, 그러면 뭐, 음. 24,000평이니까 답 나오네, 그죠? 네, 네. 답은 나옵니다. 계산을 여기 들어가 있어요, 계산 밑에. <laughs> 어, 뉴욕이요? 로또, 로또 당첨금? 네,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뭐 하실 거예요, 이돈으로 어, 일단은요, 우리 대표님. 네. 네. 버농부님 네. 밥한끼 사드려야죠. 아, 음. 밥한 끼. 아 그렇죠. <laughs> 식당을 한달 전세를 내 주셔야지. 어, 막두달 가능합니다. 두 달도. <laughs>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네. 정말 저도 보람이 있고 네. 또그 S m 팜을 사용한 농부들이 또 이렇게 음, 좋은 음. 성적을 올리고 부전해가는 모습을 에서 지켜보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이게 S m 팜이 단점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. 단점이 뭡니까? 뿌리가 너무 마으니까 네. 보이십니까? 뿌리가 너무 많아. 와, 뿌리 때문에 죽겠습니 많아서. 캘 때? 네, 트레타가 아, 안 나가요. 트레타가 안 나가요. 좋은 거죠, 사실은? 요런 뿌리가 제머릿새는데 그죠? 고생 <laughs> <조생만> 많으셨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좋은 비료 덕분에 농사 잘 지었습니다. <laughs> 네. <laughs> 자, 대한민국 농부들이 부자되에서여까지 저희 한국 수산 t v 는 여러분들과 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! 안녕히 <laughs> 계세요. We go! Yeah.